한자어 대관의 서문에 해당하는 글을 읽겠습니다. 제목은 한자와 한글은 수레의 두 바퀴요 새의 양날개. 한자어는 우리말이자 우리 글이다. 한자와 한글의 음, 가장 상징적인 또 역사적인 두 인물을 꼽자면 공자와 세종대왕입니다. 공자는 수천 년 역사에 역과 서와 시 등 유학경전을 집대성함으로써 또한 정립함으로써 한자의 의미와 개념을 정립하였습니다. 한자 문화권의 가장 권위 있는 설문해자와 강희자전 등은 한자 낱글자 풀이에서 유학경전의 음양오행 이치와 원리를 근거로 해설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인이신 공자와 한자의 어원이 긴밀히 연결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어, 다른 한편 세종대왕은 음양오행의 원리와 이치를 토대로 세계에서 유일무이하게 문자 즉 한글을 창제한 성군의 반열에 있는 있습니다. 표의 문자인 한자와 표음 문자인 한글이 같은 원리와 이치에 의해 창제되었다는 뜻입니다. 한자와 한글이 우리말과 우리글에서 수레의 두 바퀴요 새의 양 날개로서 한 몸통이라고 하는 이유입니다. 한자, 한자어는 우리말, 곧 우리 글이다. 국어란 뜻이다. 한국인만큼 자신의 역사나 전통에 대해 인색하고 박약한 나라가 없다. 천수백 년 동안 사용되어 온 한자, 한자어를 배제하는 한글 전용이야말로 대표적인 사례이다. 심지어 짓밟고 경멸하는 경우도 있다. 그 배경에는 구한말 이래 근현대사 기간 동안 다른 나라들에선 수백 수천 년이나 걸쳐 일어났을 일을 그 짧은 사이에 겪었다는 점이 깔려있다. 망국의 고통과 식민지 백성으로서의 고난과 시련은 자신의 역사와 전통에 대해 결정적으로 부정적인 시각을 갖게 만들었다. 다른 한편으론 식민지, 분단과 전쟁, 두 번의 쿠데타, 반독재 저항과 민주화 투쟁, 남북 대결, 급속한 산업화 민주화 대열에서 생존하기 위해 물불 안 가리고 살다 보니 뒤, 즉 역사와 전통을 돌아볼 여유가 없었던 사정도 있다. 대신에 한국인들은 격동과 격랑의 숨가쁜 세월 속에 생존 그 자체에 급급하다 보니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목표 달성과 성공을 이루려는 생활 태도가 몸에 배게 되었다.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군사정부하 재벌 총수의 통치자금 상납과 대통령 선거 때의 정치자금 모금과 문민정부 이래 시작된 고위공직자 청문회 과정은 이를 잘 드러내 주었다. 사실 그 과정에 역사니 전통이니 하는 것은 오히려 거치장스러울 뿐이다. 이는 한국인들로 하여금 지극히 현세 중심의 물질 중심주의와 배금주의를 추종하게 만들었다. 그 결과 한국인은 전 세계에서 가장 성공한 나라가 되었다. 반면에 부작용과 후유증도 만만찮다. 이 모두를 압축하고 상징하는 용어가 유전무죄요, 무전유죄, 유권무죄요, 무권유죄라는 말이다. 즉 우리 사회가 불공정, 불평등, 부정의, 불공평 등의 문제로 정당하지 못하다는 뜻이다. 이에 우리나라 국민 육십 퍼센트가 넘게 공공기관의 공권력을 믿지 못하겠다는 소리가 나왔다. 낯선 사람을 신뢰하느냐는 질문에 십삼 점 삼 퍼센트만 신뢰한다고 답했다. 이러한 수치는 서울대 사회발전연구소의 가치관 및 사회의식 조사와 한국개발연구원의 사회적 자본 확충을 위한 기본조사 및 정책연구에서도 비슷하게 나오고 있다. 이러다 보니 외국 기관에서 행한 우리 국민들의 국가나 정부에 대한 삶의 만족도 조사는 아프리카 저개발 국가나 전쟁을 치르는 나라에서나 나올 수 있는 수준이다. 헬 조선이란 말이 괜히 나온 것이 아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낯선 사람은 그렇다 치더라도 가장 못 믿는 사람이 남편으로 나타난 점이다. 남편에 이어 의심되는 사람은 친구와 직원이었다. 거짓말쟁이 순위에서는 엄마가 이 위를 차지했다. 일 위는 친구였고 남편은 삼 위이다. 결국 한국 사회는 공적으로든 사적으로든 심각한 불신사회란 뜻이다. 오죽하면 한국 사회는 불신과 거짓말이 생존 방식의 하나라고 하겠는가. 사회가 얼마나 불신사회인지는 다음 도표가 잘 보여주고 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물불을 안 가리고 성공을 이루려는 생활 태도는 한국 사회를 불신을 기반으로 한 거짓말 사회로 만들었다. 이를 근거로 일본은 한국을 거짓말 공화국으로 비하하고 있다. 거짓말 범죄의 한일 비교에서 한국은 수치상으로 일본에 비해 육십육 배나 많으며 인구 비율로 따지면 백육십오 배에 달한다.
이는 한국 사회의 공통된 현상이다. 도덕성을 유달리 강조해온 진보 좌파 운동권 주축의 문재인 정권도 예외가 아니란 뜻이다. 이 정권 역시 고위공직자 청문회를 통해 과거 보수우파 기득권 정치권 못지않게 내로남불 기득권 세력으로 밝혀졌기 때문이다. 최근 이 정권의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 검증 과정에서 불거진 각종 의혹과 비리 및 그를 둘러싼 해명과 변명은 한국 사회의 불신과 거짓말이 정점에 달한 듯하다. 한국 사회는 위 도표에서 보이듯 공권력과 사회 지도층에 대한 광범위한 불신을 토대로 사기 행각이 넘쳐나고 급기야는 가장 신뢰해야 할 사이인 부부와 부모, 자식과 친구지간의 인륜과 믿음마저 무너지고 있다. 한국 사회의 상황을 장황하게 밝히는 이유는 이것이 우리의 역사와 전통에 대한 불신과 거짓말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이다. 또한 이 책의 주제인 한글 전용과 한자 배제 정책 역시 이를 배경으로 시행되고 있기 때문이다. 자세한 내용은 이 책 전반에 걸쳐 기술되어 있다. 직접 연계되는 최근의 사례를 제시하자면 국민 여론과 역대 국무총리 출신 스물한 명과 교육부 장관 열세 명이 서명 찬성하여 실시하기로 한 초등학교 한자 교육 방침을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면서 뒤집은 사실이다. 오랜 공론화 끝에 국정의 총괄자였던 역대 국무총리와 정책 담당 부서의 최고 책임자인 역대 교육부 장관이 동의한 방침을 하루아침에 뒤집는다는 것은 보수 진보의 노선 차이를 넘어 정부의 권위와 신뢰를 스스로 짓밟는 행위다. 옆 사진은 한자 보급과 초등학교 한자 교육 시행을 위해 매진해오다 이천십팔 년 타계한 고 진태하 교수가 역대 국무총리 서명을 받은 명부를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다. 공권력이 스스로 자신들의 권위와 신뢰를 짓밟으면서 어떻게 국민들에게 믿어달라고 할 수 있겠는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성공과 출세를 하면 기득권자가 되어 이를 정당화시키는 우리, 우리 사회의 행태를 보고 드디어는 청소년 세대마저 가치관의 붕괴 현상을 보였다. 미래 세대의 주역이라고 하는 청소년들의 도덕규범이 이 지경이면 이런 나라의 미래의 희망이 있겠는가? 전국 초중고등학생 일만 이천 명을 대상으로 사단법인 흥사단의 투명사회운동본부 윤리연구센터가 실시한 청소년 정직지수 조사 결과에서 고교생의 오십육 퍼센트가 십억 원이 생긴다면 죄를 짓고 일 년 정도 감옥에 가도 괜찮다고 응답한 것이다.
또한 한국투명성기구가 발표한 한국 청소년 청렴성 조사 결과에 따르면 우리나라 청소년 절반 이상이 부정한 입학이나 취업 제안을 받아들일 것이라고 응답했다. 이 역시 앞서 제기하였듯이 한국 사회의 불신과 거짓말 풍토가 청소년에게 미친 영향이다. 이 책에서 한자 한문 교육과 도덕적 규범과의 관계라는 내용과 연결되기에 언급하였다. 또한 서두에서 전통과 역사에 대한 자기 부정을 거론한 것도 이것이 한국 현대사에서 발생한 불신과 거짓말 역사와 깊은 상관관계가 있기 때문이다. 이는 한자 배척, 배척 문자 정책과도 깊이 맞물려 있다.
진보 좌파 지식인 집단은 특히 전통과 역사에 대해 자학적일 정도로 부정적으로 보고 있다. 이들은 한자에 대해 나라를 망하게 한 조선 지배계층, 즉 특권층의 문자로 본데다 조선을 속국으로 여기는 중국에서 건너온 외래 문자로 보았다. 즉 한자를 망국으로 이끈 특권층만의 문자로서 우리 글이 아닌 중국 문자로 본 것이다. 마침 세종대왕이 창제한 민중의 글자이자 우리 글인 한글이 있으니 굳이 그 어렵다고 하는 비우호적인 다른 나라의 문자를 쓸 필요가 없다는 입장인 것이다. 더욱이 논리적 비약까지 더하면 한자는 나라를 망친 문자로도 취급된다. 책에 박노자의 글에 아이들 이름을 한자로 지으면 매국노 취급받는다라는 내용도 같은 맥락이다. 학생운동과 사회운동을 거친 필자 부부 역시 진보 좌파의 입장에서 이와 같은 심정으로 우리 아이들 남매 이름을 한글로 지었다. 이런 사고를 가진 정치 세력이 이천사 년 십칠 대 총선에서 과반수를 넘어 국회에 입성하면서 이천오 년에 한글 전용을 법으로 명문화한 국어기본법을 제정한 것이다. 이천십이 년에 제기된 한글 전용 위헌 소송은 이천십육 년 패소하고 말았다. 한자에 대해 나라를 망친 지배계층의 문자로 여긴 것은 우리나라만이 아니라 중국도 마찬가지이다. 중국 공산당 정권은 한자가 자신의 국어이기에 문자 자체를 없애지는 못했다. 대신에 정체자를 간체자 한자로 변형하여 사용하고 있다. 문제는 간체자 한자 공부만으로는 자신들의 옛 문헌들을 읽을 수 없다는 점이다. 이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인데 우리 역시 국어를 한글만 한정해 배워서는 우리 조상들의 문헌을 해독할 수 없는 실정이다. 그런데 중국은 간체자로 변경하지 못한 상당수 정자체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어 한자 문화권에서 완전히 이탈한 것은 아니다. 반면에 한국은
수십 년 동안 한글 전용 정책을 고수함으로써 사실상 한자 문화권에서 완전히 이탈한 바나 다름없다. 한자를 거의 변경 없이 그대로 쓰는 일본은 한자 문화를 수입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정통 한자 문화권을 유지하고 있는 셈이다. 책에 수록한 이시이 이사오 박사의 한자 교육혁명을 보면 그는 이에 대해 대단한 자부심을 피력하고 있다. 심지어 이시이 박사는 한자라는 뜻글자와 소리글자인 히라가나 가타카나를 같이 사용함으로써 일본인의 지능이 전 세계에서 가장 우수하다고 할 정도이다. 그러나 히라가나 문자는 그 자체로는 독립적으로 온전한 언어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결정적인 단점이 있다. 이에 역설적으로 한자를 사용할 수밖에 없어 일본은 오히려 한자 문화를 발전시킬 수 있었다. 이를 토대로 일본은 서구 문물을 도입하여 용어와 기술 측면에서 자기화하는 데 성공하였다. 반면에 소리글자인 한글은 전 세계의 언어학자가 인정할 만큼 가장 우수한 문자이다. 일본의 히라가나와 달리 한글은 한자 없이 그 자체만으로도 언어로 사용할 수 있다. 한글 전용을 실시할 수 있었던 이유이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한글 전용으로 인해 한국의 한자, 즉 국어 문화는 오히려 정체 또는 퇴행하고 말았다. 대신에 영어 사용이 대세가 되었다. 문제는 영어의 무분별한 남, 남발로 인해 의사소통은 오히려 더 어려워졌다는 점이다. 동아일보는 영어 공부보다 더 낯설어야 하는 제하에 모르는 국어가 돼버린 모국어라는 제목으로 요즘 학생들이 글을 읽을 줄은 알지만 그 안에 생각을 이해하고 소통은 못하는 문맹이 됐다는 특집 기사를 내보냈다. 그렇다면 한글과 한자를 같이 쓰는 방식과 한자와 히라가나를 섞어 쓰는 언어 문화 중 어느 쪽이 더 우수할까? 당연히 한글과 한자를 같이 쓰는 방식이 더 우수하다. 이를 확인할 만한 오이시디 자료가 있다. 즉, 한글만 쓰는 우리나라와 한자와 히라가나를 섞어 쓰는 일본의 성인 문해력 조사 수치이다. 한일 양국은 교육제도나 교육열 등에서 비슷한 면에서 초중고생 학업성취도 평가에서는 우리나라가 일본보다 항상 우수한 성적이 나온다. 그러나 한자를 사용하지 않고 한글만 사용하는 기간이 길어지는 한국 성인의 경우 한자를 내내 사용하는 일본의 성인에 비해 문해력이 현격히 떨어진다. 지적 수준의 격차가 매우 크다는 의미이다.
오이시디의 성인 경쟁력에 대한 국제조사에 의하면 한국인 대졸자의 문해력이 조사 대상국 이십이 개국 중 꼴찌다. 이 조사에 의하면 고도의 문장력과 어휘력을 지닌 사, 오급의 비중이 일본은 이십이 점 육 퍼센트인데 비해 한국인은 팔 점 일 퍼센트에 불과하다. 핀란드, 캐나다, 네덜란드, 스웨덴 등은 꽤 일본과 거의 비슷한 수준이다. 학자, 언론인, 사상가에 해당하는 최상급 오 급의 비중은 더욱 취약해 한국은 겨우 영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하다. 천 명에 두 명꼴이다. 반면 일본은 일 점 이 퍼센트로 한국의 여섯 배이다. 핀란드가 이 점 이 퍼센트로서 일 등이며 호주와 네덜란드는 각각 일 점 삼 퍼센트이다. 단순하고도 극명한 국가 간 지식 수준의 비교 잣대는 노벨상이다. 노벨상 수상 숫자만으로도 한일 양국의 지적 수준은 비교된다. 양국이 각자 받은 노벨 평화상을 제외하면 한자 문화를 기반으로 한 일본어, 일본이 이십삼 개의 노벨상을 수상한 데 비해 한글만을 국어로 사용해온 한국은 한 개도 수상하지 못했다. 노벨상은 서구 근대화와 산업화의 산물이다. 수상자 역시 미국이나 서양 문화권 출신이 압도적이다. 그렇다면 미국 유학이 일본보다 항상 압도적으로 많은 한국이 노벨상에서 더 유리해야 마땅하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아예 불모지다. 여러 복합적 요인이 있겠지만 자신의 역사와 전통을 짓밟고 부정하다 보니 학술적으로나 과학적으로 축적된 성과물이 뒷받침되지 못했기 때문이다. 그 중에 하나가 국어, 즉 언어적 측면에서 한자 문화를 짓밟고 부정해온 행위다. 위 노벨상 수상과 관련한 한일 비교에서 하나 더 지적할 사실은 국민 일 인당 영화 관람과 독서량을 통해서 본 한일 간의 지적 풍토이다. 우리나라의 일 인당 연간 영화 관람은 사 점 이 회로 세계 일 위다. 일본의 일 점 이 회의 세 배가 넘는다. 반면 국민 독서량은 도표에서 보다시피 형편없이 예, 낮다. 공공도서관 수는 이천십 년 기준으로 일본이 삼천여 개인데 비해 우리나라는 겨우 칠백여 개에 불과하다. 일 위에서 오 위를 차지한다. 우리나라가 사실상 일 위이다. 책에도 여기저기 인용했듯이 뇌과학자의 실험에 의하면 한자 공부가 뇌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음이 입증되었다. 한자 문화권의 우수함은 한국의 세계 기록유산 보유 건수에서도 확인된다. 우리나라는 세계 사 위로 고려시대와 조선시대를 합해 총 열두 건인데 모두 한자 기록물이다. 같은 한자 문화권의 중국, 일본보다 많다. 조선왕조실록을 비롯한 한자 기록물은 최고이자 최대에 속한다.
조선은 왜 무너졌는가의 책에 의하면 조선시대의 훌륭한 점을 기술하는 한편 조선 몰락의 원인인 지배층의 수구 기득권 실태를 분석한 반면에 역사와 전통의 양면성을 잘 드러내고 있다. 또한 오항령의 조선의 힘이란 책은 조선시대에 대한 오해, 왜곡, 무지, 부정적 시각을 반론하고 오백 년 왕조를 이끈 조선의 저력을 재평가한 책이다. 우리나라의 교육열은 오바마 미국 대통령이 여러 차례 얘기할 정도로 세계적으로도 유명하다. 이는 역사적으로 한자 문화권의 오랜 글월 문해 전통에서 비롯되었다. 이에 송호근 서울대 무역학과 사회학과 교수는 조선은 세계 최고의 문해 나라입니다. 문은 무시무시한 인격이고 존재고 명분이고 정통성이에요. 지식과 권력이, 학문과 권력이 하나 된 나라로서 그걸 지식국가라고 하면 이런 지식국가가 세계 역사에 없어요. 이건 조선의 독자적인 특성입니다. 신동아 이천십일 년 십이월호에서 인용하였다. 한자 문화의 우수한 전통과 역사를 배경으로 하고 그 축적물을 토대로 한국인은 산업화와 민주화에 가장 빨리 성공한 나라가 되었다. 그러나 앞서 얘기했듯이 그 부작용과 후유증도 만만찮다. 상징적이고 단적인 또 다른 사례는 세계 최고의 자살률과 세계 최저의 출산율이다. 가장 성공한 나라라고 칭송, 칭송받는 곳에서 도저히 못 살겠다고 하며 벌어지는 역설적인 현상이다. 우리나라의 어느 전문가나 학자도 또는 언론에서도 이를 명쾌히 설명하지 못한다. 결론적으로 이 책은 근본적인 원인이 가장 원초적인 도구이자 가장 원천적인 바탕인 국어의 잘못된 사용에 있다고 본다. 그 점에서 한글 전용 위헌 헌법소원의 논리는 이를 잘 설명하고 있다. 그렇다고 국어 언어 정책이 단순히 법 제도적인 측면에서만 해결될 일은 아니라고 본다. 먼저 역사와 전통의 회복이라는 측면이 공론화되어야 한다.